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제알통입니다. <laughs> 제가 요즘에 골프를 좀 치고 있는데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. 옆에서 많이 도와주는 동생이 있어서 오늘 그 동생을 좀 골탕 먹이려고 합니다. 일단 이 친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어드레스를 섰을 때 아주 천천히 백스윙을 아주 천천히 올라갔다가 리드미컬하게 빵 치는 그 느낌으로 하는 걸 되게 원해요. 그래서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어드레스 준비 자세를 최대 십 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스크린을 같이 치기로 해서 부산에서 지금 오고 있는데 거의 뭐 답답할 정도로 안 쳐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여
일단 연습을 하겠습니다. 어, 왔나? 아, 이거 뭐야?
원래
아,
선수들 꼭 있어야 되니까.
와, 이거 나 선수도 아닌데 이거. 아, 나 이제 천천히 치는 거 이제 알았어. 이제 진짜 알았어, 리듬을.
어.
나 이제 니한테 안 혼나? 니가 무조건 천천히 치라고 했으니까 거기 맞춰서 이제.
그렇죠, 그렇죠.
왜냐면 골프는 어쨌든 리듬이니까.
어드레스는 천천히 하고 백스윙은 리듬감 있게 하고.
어드레스 무조건 천천히. 예를 들어 라운딩 가서도 뭐 무조건 천천히.
어, 어. 어, 이동은 빨리 해야죠. 이동은
이동은 빠른데 이거는 존나 천천히.
원래 규정이 사십 초예요.
아샤!
준비되시면 차 타세요.
아니,
맞네.
약간 움직이면서. 어, 너무 가만히 있으면 다른 사람도 숨 넘어가니까.
아, 이렇게.
아, 공을 잘 치려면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.
아니, 천천히 하라며 니가.
아니, 천천히 하는 거랑 이렇게 몸을 흔들어 주는 거랑 다르죠. 아니, 그 스크린에서 그건 굳이 왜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거 라인 봐야 되니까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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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거기 경사를 본다고?
그렇지. 이게 지금
어디가 높아요?
아니, 이거 애당초에 지금 내리막 아니야?
어디가 내리막인데요?
아, 아니, 뒤에.
<laughs> 듣겠어요?
아니, 그게 아니, 움직이지 말라.
듣겠어요?
이거 보, 형은 사륜안이라서 여기 보인다고.
<laughs> 아, 아 여기가 보여요?
네 행동이 다 보인다. 그, 야, 그런 식으로. 아, 아무리 그 신사 스포츠인데 그걸 하면 안 되지. 아, 이거 다 깨졌네, 루틴. 야, 이, 야, 이. 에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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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<laughs> 아니 뭐 볼 게 있어가지고 본다고.
아니, 내 샷을 봐줘야지.
아, 아, 아 미안해 미안해. 아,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.
아, 이거 다시다. 다시. 다시 세팅. 니 진짜 안 맞네, 뭐가.
아, 집중, 공에 집중.
아, 이봐, 이봐. 니 때문에, 이거 진짜 니 때문에.
아니 왜 이렇게 리듬이 없어요?
아니, 무슨 음악 선생님도 아니고 리듬이.
아, Ready.
아니 연습 스윙도 늦게 하면 어떡해요? <laughs> 연습 스윙도 늦게 하면 어떡해요? 아니 이러면 십팔 홀에 한 스크린에서 네 시간 걸려요.
어? 어?
<laughs>
뭐라?
조제알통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! 아!
어? 어?
아, 보인다.
뭐였어요?
아, 보이, 아.
뭐?
천천히, 니가 천천히 해. 항상.
스크린만 지금 세 시간 넘게 치고 있는데.
천천히 하라고 했으니까. 이샤.
아, 몇 번 안 쳐도 가던데.
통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니 <laughs> 꼭지를 왜 이렇게 해요?
내 신지쳐야 되겠다.
스크린 세 시간 넘었어요 지금.
요금.
요금, 요금 두 배로 내야 된다니까요. 아니 형, 제가 아까 시계 봤는데 이 분 지났어요.
오비가.
이 분.
아니, 시간을 왜 재는데? 이게 내만의 루틴인데.
아니 정해진 규정이 있다니까요.
니가, 야, 이거 습, 아, 어?
자 시작 시작. 형 깜팔리겠어요.
나 영상 한번 찍어줘. 삼백 보낼 것 같아?
아 바람이 좀 많이 부네.
아니, 무슨 바람이 어딨노 이거 지금. 진짜 이건 민폐다. 진짜 이건 민폐다.
하, 옆방이 시끄럽네.
나 아까 그랬잖아.
아 맞죠. 아, 민폐네. 옷이 빠진 것 같아.
자,
어. 아니 거기 건너 벌타예요. 어 그렇게 누르면 안 돼요 잘.
나 니랑 안 맞는 것 같아. 다음에 또 오자. 버디 찬스.
아 새소리 너무 많이 나는데요.
버디 찬스라 그런가? 버디 소리가 많이 나네요. 지금 이제 좀 쳐야 될 것 같아 이제.
아 너 너무 많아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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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 너무 많아.
아니, 이렇게 하다 각도를 재는 내만의 루틴인 거지 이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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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
그러니까 요렇게 축이 돼서 각도기처럼 이렇게 돌다가 이 각도를 맞추는 거야.
무슨 논리예요?
여기가.
아니 많아요.
아니야.
나이스.
야, 현아, 한 게임만 더 칠래?
네.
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.
갑자기 상가집 가야 돼가지고.
한 게임만 더 치면 안 되나?
아 제가 그러면 이야기 해놓을게요.
진, 진짜 딱 한 게임만. 어떤 거?
한 게임 더 치자고. 저 먼저 갈게요.
왜?
아니 저 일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꼭 연락드릴게요.
왜, 왜, 왜? 아니, 아니, 한 게임만 더 치자. 한 게임만 더 치자.
알겠습니다 형님. 연락드릴게요.
어, 고생했어.
네.
응. <laughs> 나랑 안 친대, 이제 앞으로.